아, 그 매트릭스 강의 듣느라 너무 힘들었네. 피드먼트. 이 시대의 정신이 구현되었다. 다비치 동상. 완성의 극을 노리던 인류 최대의 일보가 이 녀석에 대고 약점은 있다. 어, 다비치. 이거 다비치 동상 아닌가? 어, 이건 뭐야? 어, 이게 뭐야? 번외편인가? 오, 이건 뭐지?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때마다 약간 이런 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공격을 어디를 해야 되나? 아, 그 약점이라고 불리는 곳을 공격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 어, 그 약점이라고 불리는 <laughs> 거기를 공격해야 되는 거긴가 봐요. 어, 그럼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나? 아, 폭탄이 있네? 어, 네, 폭탄이 있네요. 어, 보자. 잠깐만. 분위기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보니까 다비치가 돌아가네. 어, 다비치가 돌아가고, 내가 여기 들어가 있다가, 어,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들어가자! 그래, 바로 이거야! <laughs> 어, 거기가 약점이었구만. 어, 거기가 약점이었어. 아, 거기가 약점이었네. 어, 알았어. 야, 여기, 여기 이런 것도 설치해놨네. 약, 얌시럽게. 어, <laughs> 좋아. 오! 오, 야, 여기다 이런 거 설치해놨어. 한 세네 방이면 될 것 같은데요? 오! 띠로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아, 저렇게 거대한데 왜 못 때리는 거야? 아, 이 컨트롤이 되게 어렵네요, 생각보다. 하지만 할 수 있어. 거시기가 거대하니까 나도 거대해질 거야! 얘를 죽여야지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죠? 좋아. 이거 왜 떨어지는 거야? <laughs> 자, 자. 다시 해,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네, 지탕한님 반가워요. 이 시대의 정신이 구현되었다. 완성의 극을 노리던 인류 최대 일보가 되어라. 이제 그만 좀 읽자. 이 녀석에 대고 약점은 있다. 거식인 거 알아. 비트먼트! 가자. 가자! 이번에야말로! 이번에야말로 바람의 칼날! 이번에야말로! 흥분하지 말고. 이성, 이성을 찾아.
이성, 이성을 찾으라고. 그렇지. 환상적인 컨트롤로 제어하는 거야. 그렇지. 아주 잘했어. 아주 좋았어. 매끈해. 여기 기다리고 있다가 바로 이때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라고! 아, 놓쳤어, 놓쳤어. 그렇지. 오! 야, 야, 조심, 조심. 된다, 된다, 된다. 너브리님 반가워요. 됐어, 됐어, 됐어. 된다, 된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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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타이밍 맞춰가지고 바로 이때야! 이때 들어가! 그렇지! 나이스 타이밍! 세 방이면 될 것 같아요. 갑시다! 두 번째 이 차 시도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차 시도를 저지하기 위해 이 녀석들 아주 만발의 준비를 했구만. 반대쪽으로 올라오자. 우쭈! 오, 우쭈! 어, 안 떨어졌어. 오, 다행이야. 이 게임 너무 잔인하다고요? <laughs> 사람이 아니잖아. 음. 야, 이거 공격하는 거 봐라. 야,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그렇지. 왔어, 왔어. 오, 요, 요. 좋아. 기다렸다가 기다리기만 하면 돼. 폭탄도 부시는 거, 아, 대포를 다 부시네요, 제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라고! 올라가! 아, 미치겠다. <laughs> 새로운 시대를 열기가 이렇게 힘들다니. 와, 이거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타이밍 맞추기가. 올라가는 것까지는 이제 어떻게든 하겠어요. 좋아, 이번엔 여기서 한번 해보자. 그렇지. 나이스 타이밍, 나이스 타이밍! 아이고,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여기서. 좋아, 기다렸다가. 하나. 네, 이게 반동이 있어야 돼요. 둘, 하나. 아, 이렇게 빨리 돌아지. 아, 진짜 어렵다, 이거. 한 방 맞추기는 쉬워요. 한 방 맞추기는. 천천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요? 어, 네, 알겠어. 한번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천천히 들어가는 방법이 있나? 여기서 기다렸다가 어! 타이밍을 맞추는 방법밖에 없어. 타이밍을 맞추는 방법밖에. 둘, 하나. 됐어. 이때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다시. 아, 미치겠다. 다시, 다시. 반동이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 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구나. 아하, 여기 기다리고 있으면 되는구나. 옆에 딱 붙어있어. 옆에 딱 붙어있어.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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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때야! 아, 너무 빨랐다. 이번에 너무 빨랐어. 어, 이제 알았어요. 이제 알았어. 딱 붙어있으면 되는구만. 어허. 빠다. 아, 내가 너무 빠르구나. 보일 때 들어가야 되는구나. 보일 때. 이제 알았어. 이제 노하우가 생겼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딱 붙어있다가, 어, 딱 붙어있다가. 그렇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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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야! 좋아! 이제 한 방. 이제 라스트 한 방입니다. 저 녀석의 가장 약점을 박살을 내버리는 거지! 좋아. 간다, 간다. 그렇지. 오, 야, 오, 야, 대포도 하나 부셨어. 쓸 수 있는 대포가 이렇게 줄어드네요. 어, 여기, 여기. 딱 붙어있다가. 돌아, 돌아, 돌아. Come on! Come on! Come on! 그렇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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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바로 이때야! 내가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해냈어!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야! 미션 컴플리트! 좋았어. 드디어 새로운 시대를 열고, 나, 열고 말았군요. 디종.
음, <laughs> 바커스. 난 술의 신 바커스지. 바카스라고도 부른다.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먹고 놀아라. 오, 애기, 애기신을 먹었어. 오, 다 먹어. 아, 바커스가 실제로 사람도 먹어요. 인육의 신. 바커스. 바커스를, 네, 다른 말로 디오니소스라고 하죠. 헐, 여긴 구름이야. 헐. 야, 여긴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점프를 엄청 해야 될 것 같아요. 헐, <laughs> 야, 여기 완전 점프를 엄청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점프할 때 여기서 총 쏴주면 되게 <laughs> 얄밉겠다. 여기 쏴주고, 여기서 여기 쏴주고, 쏴주고, 됐다. 어? 날개? 어, 날개공이 있네요? 이건 뭘까? 오! 날개를 <laughs> 펼쳤어. 야. 오! 방금 뭐지? 저 날개는? 아, 날개는 한 번만 펼칠 수 있나 보다. 어디로 가야 되나요? 점프! 여기는 계속 이렇게 점프를 해서 가야 되는 건가 봐요. 어, 어, 길을 잃었네? 이건 뭐지? 얘는 뭐지? 어잉? 확 튕기는데? 오, 아, 이거 돌아가야 되는데. 아, 길을 좀 볼걸. 처음에 길을 본다는 게 깜빡했네요. 이쪽으로 가는 건가? 뭔가 날개공이 있는 거 보니까, 어우야, 날개공이 있는 거 보니까 길을 질러 가는 지름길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이런, 이런 길이구나. 이렇게, 이런 길. 아하, 알겠어, 알겠어. 그렇지. 이런 건 넘어가지고.
좋았어! 바카스! 단숨에 마셔주마! 길을 좀 봐야 되겠다. 기본적으로 오른쪽으로 턴을 해가지고 어, 오른쪽으로 욱 해서 반달 돌아주고 왼쪽으로 반달해서 꼬린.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러면은 헬리콥터들이 제일 좋겠다. 어, 얘가 여기 왔을 때 헬리콥터 하나, 헬리콥터가 제일 좋겠네요. 헬리콥터를 싹싹 깔아주자. 자, 벌써 출발해? 이번에 제가 먼저 도착하면은 뭐야, 헬리콥터 아무 쓸모가 없네? 다시 한번 고고! 으라차! 한 번에 가는 거야! 아, 날개공이 있으면은 이거를 건너뛸 수가 있구나. 오케이, 알겠어. 재시작! 바카스 만만하지가 않네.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진짜 한 번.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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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에 여기를 잘못 설치한 것 같아요. 어. 초반에 이거를 여기다가 다졌어야 됐어. 어, 바로 이거야. 요 라인으로 딱 왔다가 여기서 이제 총알을 맞았어야 됐어. 그리고 여기다가 황소로 밀어붙이고. 오케이, 됐어, 됐어. 네, 정루님 반가워요. 가자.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안전운행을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늘을 한번 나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서 한번 하루, 한번 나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지름길을 보고 있어요. 음. 한소치님 반가워요. 티님도 반가워요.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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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처음에는 어차피 어, 다 힘든 거, 맵이 어려운 건 똑같으니까 이 정도 격차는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쇠를 먹을 여유가 없네요. <laughs> 이번에는 그 하늘을 나는, 하늘을 나는, 어, 돌로, 네, 돌 굴러가유 게임이에요. 여기서 바람을 아예 불자. 어, 여기서 바람을 아예 반대쪽으로 불어버리는 거죠. 바람을 이쪽으로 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떨어지면 폭탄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총을 아예 쏴고. 그렇지. 불공? 어, 나는 날개공. 천사공이죠. 그렇지. 여기서 한번 튕기고, 여기서 한번 튕기고, 여기서 한 번에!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그렇지. 어, 분위기 좋아요. 오, 그렇지. 잘 피했어. 잘 피했다. 그렇지. 야, 지금 컨트롤 아주 좋죠? 충분해요. 이번에 내가 훨씬 먼저 도착하겠다. 여기서 점프! 하늘을 나는 거야! 그렇지! 아주 제대로 됐네. 잘 먹혔죠, 아주. 받아라! 이거 온라인이냐고요? 아니에요. 됐어. 됐다고요. 이긴다. 바커스! 여기서 한번 폭탄을 한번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바람 한번 불어줘야지. 음, 바람 한번 싹 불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튕겨져서 왔을 때, 아, 그렇지. 여기, 아, 좋네. 여기. 여기 다 막아버려요. 못 오게. 싹 막고, 막은 거를 딱 했을 때는 바로 또 바람을 또 이렇게 불어주고. 바람이 분다. 네, 멀티 돼요. 근데 지금은 멀티가 아니라는 거. 스토리 모드에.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여기, 여기, 이렇게 가고, 여기 떨어지고 한번 바로 점프! 이까이꺼이님 반가워요. 좋아. 길을 외웠어요, 완전. 이건 나의 승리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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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여기 모자랐어. 하지만 제가 훨씬 빨라요, 지금. 내가 빨라. 내가 빠르다고! 오! 떨어지마, 노야. 으짜! 으짜! 어, 어. 오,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터지면 떨어진다고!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으짜! 박살나면 안 된다. 한 번만 더 폭탄 터지면 돌덩어리가 아예 제가 될 거야. 여기 새길로 가는 거야. 그렇지, 간다! 이기는 거야! 다다다다다다다다! 빠지! 이겼다! 빠지! 미션 컴플리트! 야, 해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추천만 한 번씩 부탁드려요. 손이 가요, 손이 가. 추천 버튼에 손이 가요. 추천을 하면은 베비가 빨리 돼. 이천 케이 고화질 채팅창도 다 보여. 언제든지 즐겨요. 추천해봐요. 좋았어! 파리.